문. 아, 진짜 춥네. 얼른 집으로 가야겠다. 어, 어, 뭐야? 왜 문이 안 열리지?
죄송하지만 못생긴 사람은 앞으로 이 집에 못 들어옵니다.
너도 집에서 나와, 이 자식아. 똑똑. 어, 뭐야? 누구세요?
열쇠를 깜빡한 잘생기고 멋진 오빠님인데요.
네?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 그만 꺼져주시겠어요?
어? 야, 야, 야.
누구세요? 아, 열쇠를 잘못 들고 나왔었네. 아, 집에 오빠 있나?
누구세요?
이 집에 사는 깜찍인데요. <laughs>
음... 야, 방금 밖에 누구냐? 나도 몰라. 묻지 마.